아, 낮에는 없고요. 저녁에 있습니다. 테드컵 저녁에 있을 예정이고, 제가 오늘 중계하는데 중계하기 전에 좀 하다가 살짝 눈 붙였다가 이제 살짝 씻고 이걸 중계를 하려고요. 아, 중계할 때마다 이게 후반부부터 졸려가지고 내가 그 중계를 너무 집중을 못해가지고 지금 좀 체력 써가지고 졸리게 만들고 이따가 좀 자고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자고 그 다음에 중계를 키려고요. 걷습니다.
일에는 조언이 필요한가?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내 눈은 뜨여있네.
아, 어디가? 아니 씨, 여길 클릭하니까 위로 올라갈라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아, 이거 씨, 골렘 트리가 전혀 안 나오겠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내 눈은 뜨여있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조언이 필요한가?
아, 골렘 아니네?
내 눈은 뜨여있네.
야, 놓쳤는데 이거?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쓰리팜의 일반적인 형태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다행히 여기에 있었어.
조언이 필요한가? 조언이 필요한가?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확실하겠지. 내 눈은 뜨여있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그렇게 하지. 조심하게. 조심하게.
아크메이지는 또 어디였어?
그렇군.
아, 아깝다.
확실하겠지. 복수를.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조언이 필요한가?
Blacksmith 올라가는 거 봤고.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누굴 처치할까요? 내 눈은 뜨여있네. 뭡니까? 조언이 필요한가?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내 눈은 뜨여있네. 조심하게. 어디로 갈까요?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그렇게 하지.
아크메이지는 어디로 갔대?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조언이 필요한가?
참 슬퍼. 구드란지가 너무 자주 깨지는 것 같아.
내 눈은 뜨여있네. 확실하겠지. 내 눈은 뜨여있네. 조심하게. 조언이 필요한가?
어, 체력, 제 체력 없다.
그렇군.
이! 이 자식! 좋아, 잡았다. 씨.
기다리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진격하라. 그렇게 하지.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조언이 필요한가? 그렇군. 응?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휴먼 여기 있는 거 봤으니까 나 과감하게 하나 더 먹어도 되겠는데?
내 눈은 뜨여있네. 조언이 필요한가?
하나 더 먹자. 여기까지 그냥 먹어버리자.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다 먹어치워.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내 눈은 뜨여있네. 확실하겠지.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조언이 필요한가?
더 필요합니다.
내 눈은 뜨여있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그냥 포탈 생각으로 여기까지 그냥 먹어치우자.
그렇게 하지.
적은 절대로 삼 레벨 찍을 수 없어.
조언이 필요한가? 그렇군. 내 눈은 뜨여있네. 조심하게. 보는 게 곧 믿는
아, 벌써 돌았네. 아,
확실하겠지.
아깝다.
내 눈은 뜨여있네.
도움이 필요한가요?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무슨 일이죠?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시간이군. 준비가
조언이 필요한가?
선조를 위하여 명을 내리게.
내 눈은 뜨여있네. 조심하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군.
무슨 일인가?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알겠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확실하겠지.
명을 내리게.
필요한가?
준비가
조언이 필요한가?
명예가 나를 도움이 필요한가요?
그렇게 하지.
무슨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명령. 준비가 끝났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무슨 명을 내리게.
조심하게.
공격. 명령은
내 눈은 뜨여있네.
무슨 일이죠? 무슨 일인가?
그렇군.
준비가 끝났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명을 내리게.
진격하라.
명을 내리게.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조언이 필요한가?
무엇이 필요하오?
내 눈은 뜨여있네.
무슨 일이오?
그렇게 하지.
아, 이게 선, 설마 이 지금 컴퓨터 팬 소리가 나는 거야? 컴퓨터 팬 소리가 좀 크거든요?
보는 게 곧 믿는 그렇군.
안녕하세요. 컴퓨터가 소음이 좀 있어.
조심하게.
아! 내 평타 알라스 못 먹었다 방금.
무슨 일인가?
내 눈은 끝났네. 훌륭한 계획이 완료. 작업 완료.
무엇이 필요하오?
네.
무슨 일이오?
곧 믿는 걸세.
불렀소 대독장.
중계는 아프리카 쪽에 있는 그 로라이어 조주연 그 개인 방송에서 볼 수 있습니다.
무슨 일이오? 무엇이 필요하오?
아, 이거 설명 같이 찍자.
무엇이 필요하오?
명을 내리게.
불렀소 대독장.
준비가 끝났네.
나를 인도하시오. 무슨 일이오?
우리를 기다리네.
불렀소 대독장.
조심하게.
무엇이 필요하오?
우리를 기다리네.
나를 인도하시오.
조언이 필요한가?
여길 안 왔어?
무슨 일이오?
곧 믿는 명을 내리게.
무슨 일이오? 말씀하십시오.
명을 내리게.
나를 인도하시오.
조언이 필요한가?
무엇이 필요하오?
확실하겠지.
불렀소 대독장.
믿는 걸세. 무슨 일인가?
무엇이 필요하오?
이거 찐 아니야? 아, 아깝다.
준비가 끝났네.
도움이 필요한가요? 불렀소 대독장.
기다리네.
무슨 일이오?
아, 존나 선 넘네 이거. 아씨. 아, 미안해. 아, 선 안 넘었구나. 아.
필요한가?
무엇이 필요하오?
준비가 끝났네.
무엇이 필요하오?
명을 내리게. 훌륭한
나를 인도하시오.
무슨 일인가?
무슨 일이오?
우리를 기다리네.
불렀소 대독장.
확실하겠지. 준비가 끝났네.
불렀소 대독장.
명을 내리게.
나를 인도하시오.
조언이 필요한가?
준비가 끝났네.
좋네.
무엇이 필요하오?
무슨 일? 조언이 필요한가?
불렀소 대독장.
알겠네. 족장이야.
무엇이 필요하오?
선택이. 그렇게 하지.
나를 인도하시오.
활망토를 얘가 들고 싸웠어야 되는데.
내 부름에 응하라. 무슨 일이오?
말씀만 하십시오.
무슨 일이오?
확실하겠지. 우리를 기다리네.
명을 내리게. 무엇이 필요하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일하자. 준비가 끝났네. 족장 명령. 뭘 원하십니까?
나를 인도하시오.
어, 마나 포션 괜찮아.
내 부름에 응하라. 대독장. 무슨 일이오?
준비가 끝났네.
나를 인도하시오.
명을 내리게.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무엇이 필요하오?
뜨여있네.
크, 내가 이게 무포 살라 했는데 사가 버렸네.
필요한가? 명을 내리게.
무슨 일이오?
우리를 기다리네. 훌륭한 계획이네. 조언이 필요한가?
불렀소 대족장. 무엇이 필요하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나를 인도하시오.
내 눈이 뜨여있네.
불렀소 대족장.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천천히 해도 될 듯?
나를 인도하시오.
근데 이거 지금 시야가 있어가지고 맘대로 먹으면은 위험하니까 살짝 빼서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무엇이 필요하오?
먹죠.
뜨여있네.
알겠소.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무슨 일이오?
조언이 필요한가?
나를 인도하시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무슨 일이오? 불렀소 대족장.
내 눈이 뜨여있네.
무엇이 필요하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무슨 일이오?
우리를 기다리네.
나온다 역시.
불렀소 대족장.
조언이 필요한가?
나를 인도하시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무엇이 필요하오?
내 눈이 뜨여있네.
나를 인도하시오.
조심하라. 명을 필요한가?
무슨 일이오?
믿는 걸세.
아, 조졌다.
불렀소 대족장.
조언이 필요한가?
무엇이 필요하오?
명을 내리게.
불렀소 대족장.
어디로 갈까요?
무슨 일이오?
준비가 끝났네.
나를 인도하시오.
무슨 일이오?
무엇이 필요하오?
지나갈 수 없다.
그리하겠소.
준비가 끝났네.
나를 인도하시오.
명령을
무슨 일이오?
파시어 위치가 너무 안 좋았어.
무엇이 필요하오?
우적을 위하여 공격받고 있습니다.
불렀소 대족장.
하지만 나는 대마포가 있단다.
나를 인도하시오.
훌륭한 계획이네.
그리하겠소.
어쩔 건데. 섀도우 클록 쓰면 어쩔 건데. 가보여.
불렀소 대족장.
좋네.